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CMC 구핏 니들, 제가 이제 우리 유튜브에 설명해 드렸었는데, 특허품이에요. 뭐 국내도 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제가 특허를 진행해 놨는데, 이 니들에 대한 사용 방법, 이거에 대해 잠깐 설명해 드릴 건데, SMP는 당연히 조금 이따 제가 직접 하면서 보여드릴 건데, MTS도 아주 대박인 니들입니다. 지금까지 기존의 MTS 시술은 피부에다 앰플을 떨어뜨려 놓고 니들을 꼭꼭 눌러서 앰플을 피부에 주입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 떨어뜨려 놓고 바늘이 들어가기 전에 벌써 말라가지고 니들이 앰플 묻혀가지고 들어가는 게 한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1회가 아닌 최소한 4회, 5회 정도 시술을 해야지만 약간의 효과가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앰플을 바로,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니들을 쓰는 컵이, 전용 컵이 조금 더 큰 컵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자, 제가 MTS 쓴 것을 잠깐 보여드리는데 지금까지 썼던 거하고 약간 다릅니다. 자, 저희 머신의 파워를 자, 1단으로 놓고요. 니들은 지금 0에서부터 시작해서 0.25. 그래서 너무 길게 하면은 피부 같은 경우는 저희 가이드가 있다 보니까 꾹 눌러서 툭 튀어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깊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0에서 0.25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 선에서 MTS 하시면은 효과가 아주 끝내줍니다. 그래서 MTS 하는 걸 잠깐 보여드리면, 자, 0.25로 했을 때, 자, 앰플을 그전에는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눌렀는데 지금은 자, 이 컵에다가 앰플을 따라 놓고 잠깐 담갔다가 자, 꾹꾹꾹꾹 눌러주는 방식인데요. 자, 앰플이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제가 물을 넣어놨다 보니까 안 보여요. 이제 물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렇게. 네, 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앰플이 안에 지금 머금고 있다 보니까 떨어뜨릴 필요 없이 계속 꾹꾹꾹꾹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앰플 절약도 엄청나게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니들이 이 자리에서 바로 피부에 주입하다 보니까 효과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피부에 들어가는 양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보통 3, 4회 했을 때 나오는 효과가 한 번이면은 충분히 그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MTS 하시는 게 피부 관리하시는 우리 원장님들한테도 되게 좋은 희소식이죠. 그 다음에 지금도 색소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찍었는데요. 앰플이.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뭐 MTS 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은 대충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대충 아실 거예요. 그래서 MTS 하시면 대박입니다. 그 다음에 SMP 같은 경우는 제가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게 0.75에서 1mm, 1mm가 넘어가면 소리가 이렇게 막 나요. 그만큼 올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0.75에서 1mm 사이. 그 다음에 니들이 9개가 동시에 나오다 보니까 일반 1P보다는 조금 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0.75에서부터 시작하는데 내가 손의 압을 되게 세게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0.75를 놓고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제가 0.1 정도, 1.0도라고 했던 것은 가볍게 그냥 툭툭툭툭 건드려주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저희 머신의 파워가 있다 보니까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게 누를 것 같으면 0.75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가볍게만 한다라고 하면은 1.0을 놓으시면 되는데 처음부터 1.0을 놓고 쓰지 마시고요. 자, 0.75부터 한두 번 찍어보고 닦아보고 색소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확인한 다음에 아, 내 압이 조금 약하구나 싶으면은 1.0까지 차근차근 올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쓰는 방법은, 자, 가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제가 보여드리는데 색소를 많이 머금고 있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적당량만 머금고 있게 해줘야 되는데 어떤 분은 가끔 색소를 담그는데 오래 여기다가 오래 담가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 푹 담가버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렇게 뿜어져 나오죠. 왜? 색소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면은 실은 안에서 누르는 압이 더 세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뿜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색소를 많이 담글 필요는 없어요. 가볍게만 담가도 최소한 뭐 40, 50회 정도 찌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세게 담그지, 깊게 담그지 마시고, 그 다음에 너무 깊게 담그지 마시고, 그 다음에 색소 많이 올라와라 그러면서 오랫동안 머무를 필요 없습니다. 잠깐만 띄었다가 넣었다가 바로 빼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양이 나오니까요. 자, 제가 쓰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하는 것은 뭐 다 잘 아시는 도트 기법. 자, 색소를 잠깐만 담갔어요. 잠깐 넣으니까 전혀 거의 안 뽑아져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도트 기법 가볍게, 자, 색소가 묻어나는 것은 가이드에 조금씩 묻어있는 게 지금 찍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찍다 보면은 이제는 가이드에 있는 게 거의 안 나옵니다. 자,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도트 기법인데, 자, 지금 계속 찍고 있는데도 색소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도 또 찍으면은 색소는 계속 나옵니다. 자, 이 상태로 거의 한 50회 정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도트 기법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1피 가지고 1시간 찍을 거 지금 CMC 9피 저희 특허품인데 얘 같은 경우는 10분 정도면은 1피 1시간 찍는 정도의 양이 찍혀버립니다. 자, 지금 제가 몇 초 찍지도 몇 분 찍지도 않았는데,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얼만큼 많이 나오는지 아시겠죠? 자, 계속 찍어 볼게요. 얼만큼 나오는지. 자, 지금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색소를 한 번 찍었는데, 자, 이만큼 밀도가 좋으면서도, 자, 아직도 나오고 있어요. 제가 세게 누르는 게 아니고 가볍게만 톡톡톡톡 건드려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만 보셔도 대박이에요. 지금까지는 이런 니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허 진행해 가지고 지금 해외도 수출하고 있는데, 자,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네, 아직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이드에 색소는 거의 안 묻어 있는데, 자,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가이드는 이제 안 묻어나죠. 그 다음에 저희 CMC 9피 니들 같은 경우는 니들 자체가 일반 니들하고 달라요. 나노 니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니들이 아주 얇다 보니까, 자, 조금씩 겹쳐도 표시가 거의 안 납니다. 네, 일반 1피나 이런 것들은 겹쳐버리면은 거의 다 뭐 점이 커져버린다든지 퍼지든지 이런 식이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살짝 겹쳐도 크게 문제가 안 되세요. 자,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은 거의 한 50회 이상 찍은 것 같은데요. 자, 지금도, 자, 깨끗한 데 찍어보면은, 자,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그 전에 색소를 두피에다 부어놓고 찍었던 방식하고 완전 다르죠. 그때는 조금만 해도 뭐 색소가 너무 많이 낭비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색소 낭비가 전혀 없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도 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찍을 때마다 9개씩. 그래서 1피 가지고 10번 찍으면은 10번 찍은 거하고 얘 가지고 10번 찍으면 얘는 90번 찍혀버리겠죠. 그래서 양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지금 자, 이만큼을 했는데도 아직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1피 가지고 이만큼을 찍는다고 생각하면은, 자, 깝깝합니다. 목 아프고 눈 빠지고 어깨 아프고 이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자, 지금 보시면은, 네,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얼만큼 나오는지 계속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찍으면 거의 신기할 정도죠. 마술 같습니다. 그래서 쓰시는 분들이 다들 한마디 해요. 뭐 이렇다 저렇다 말 않고 딱 한마디 대박입니다 라는 말을 많이 해주세요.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써보면은 <clears throat> 진짜 대박이에요. 자랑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깨끗한데 지금도 찍어 볼게요. 거의 60회 넘게 찍고 있는 것 같은데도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도 보시면은 깨끗한 부위 제가 찍어 볼게요. 네, 지금도 계속 찍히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조금 더 밀도 있게 찍으려면은, 자, 지금처럼 이렇게 무심하게 툭툭툭툭 찍으면은 거의 겹치는 거 많이 없는데, 설령 겹쳤다 하더라도 니들 자체가 워낙 얇다 보니까 점이 커지든지 뭐 퍼지든지 그런 현상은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찍어도 딱 그 정도 깊이만, 딱 그 정도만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퍼질 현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자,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 많은 면적을 찍었는데도 아직도 색소가 나오고 있고요. 자, 한번 닦아 볼게요. 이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자, 도트 기법. 자, 뭐 도트 기법은 다 아시죠? 점 찍는 방법, 깊이. 자, 고무판이다 보니까, 자, 이런 경우는 생겨요. 잘 안 닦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무판은. 또, 벌써 말라가지고요. 잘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많이 찍혀요. 한 번 제가 색소를 묻힌 상태에서 찍은 건데, 자, 이 정도로 많이 묻혀버리면 찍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MTS 같은 경우도 똑같다는 거죠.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MTS 같은 경우도 한 번 하고 앰플을 묻히고 입히고 나면은 이 정도 오래 찍어도 앰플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 그래서 1피 갖고 이거 찍으려면은 진짜 힘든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특허품이에요. 자, 도트 기법은 가볍게 이렇게 쭉쭉 찍어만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금씩 두세 번씩 찍을 때는 조금 더 진한데 이런 데 조금 연하죠. 자, 한두 번 더 찍어도 그 다음에 한두 번 더 찍어서 겹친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나노 니들이다 보니까 겹친다고 해서 뭐 점이 크게 커지거나 뭐 퍼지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 가볍게만 찍어 주시면은 제가 니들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깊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무심하게 찍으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셀프로도 가능할 정도예요. 예, 내가 거울 보이는 부위는 자, 거울을 보시면서 내가 직접 찍어도 안전합니다. 깊이, 지금까지는 깊이 조절을 못 해가지고 색소가 퍼지는 현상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자, 이 정도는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깊이 조절이 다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니들의 최고의 장점, 자, throwing 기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런 분이 계세요. 자, 도트를 예, 뭐 정수리 부위가 머리가 많이 비었어요. 그래서 도트를 찍었어. 찍었는데 그래도 속살이 조금 보여요. 그래서 속살이 안 보이게 조금 더 좀 어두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즘 나온 게 뭐 롤링 기법 해가지고 뭐 가득 채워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하잖아요. 자, 근데 롤링 기법을 하면은, 자, 저희 머신도, 저희 니들 같은 경우도 롤링 기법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는데, 롤링 기법을 한다는 그 자체는 무조건 다 퍼집니다. 제가 아무리 조심 잘해도, 자, 이걸 롤링 기법이라고 하면서 MTS 니들 갖고 가끔 보여주는데 색소 묻혀놓고 막 이렇게 하는 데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아무리 잘해도 자, 이렇게 다 뭉쳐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막 떠도는 그거 보면은 뭐 앰플 떨어뜨려 놓고 막 돌려가지고 롤링 기법 이렇게 하면 절대 그거 쓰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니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뭉쳐버립니다. 그래서 거기서 잘못된 것은 롤링 기법이 아닌 throwing 기법을 보여줘야 되는데 잘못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실은 나와 있는 뭐 오토 머신이나 이런 것들은 throwing 기법이 안 됩니다. 원리 자체가. 그래서 제가 throwing 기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원리인지. 자, 제가 점을 찍었어요. 이제 도트 기법을 찍었는데 직접 보여드릴게요. 도트를 찍었는데 여기가 조금만 더 어두웠으면 좋겠다 그랬을 때, 자, throwing 기법이 어떤 식이냐면요. 자, 색소 조금 전에 묻혔는데 다시 한번 묻혀볼까요? 자, 색소 묻혔어요. 색소는 많이 묻히지 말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많이 묻히면은 뿜어져 나오니까요. 그래서 잠깐만 담그면은 딱 들어갈 양만 딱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throwing 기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가 굴렸을 때는 롤링 기법인 거고, throwing 기법은 자, 이 속도에서 내가 손의 스피드만 조금 더 빨리 자, 비벼주듯이 롤링 같지만 롤링은 아니에요. 롤링 그 자리에서 막 문질러야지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머신의 특성상 색소를 뿌려놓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자, 얘를 throwing 기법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보시면은 색소가 미세하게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깨끗한 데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깨끗한 데, 화면이 잘 안 나오니까요. 깨끗한 데 해가지고, 자, throwing 기법은 자, 이런 식으로 쓱쓱쓱쓱 속도가 좀 빠르죠. 네. 실은 뭐 색칠해 준다는 느낌으로, 자, 보시면은 이게 throwing 기법입니다. 뭐 롤링 기법이라 나온 거 그걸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다 뭉쳐버려요. 자, 지금 제가 잠깐 비볐는데, 자, throwing 기법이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throwing 기법이에요. 작은 점들이 아주 미세하게 찍혀서 전체로 채워주는 느낌. 자, 이런 느낌을 잡아주는 게 throwing 기법이고, 그 롤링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 완전 차이가 많이 나죠. 얘는 롤링으로 했던 다 뭉쳐버리는 거고요. 얘는 실제적으로 throwing 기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얘를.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 머신의 파워나 니들이 어떤 상황에 따라서 throwing이 되고 안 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 니들은 자, 지금 이런 방법이에요. 얘는 점을 찍었던 거고, 얘는 throwing 안에 명암을 넣는다고 그림자라고 이야기하죠. 약간 좀 어둡게 하는 방법. 이 방법이 throwing 기법이에요. 똑같은 방법 같지만 완전 다릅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점이 하나씩 다 찍히지만 얘는 실은 점이라기 보기는 실은 아주 미세하게 점 찍혔는데 점의 간격이 워낙 작다 보니까 거의 뭐 색칠한 정도 같은 느낌? 이걸 throwing 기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throwing 기법에 대해서 하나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저희 니들이 대박이란 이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두 가지 기법을 보여드렸어요. 도트 기법 하나, 그 다음에 throwing 기법 하나, 그 다음에 한계점이죠. 우리 엠보 저기 반영구에서는 feathering 기법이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눈썹 못처럼 만들어주는 거. 이게 이제 feathering 기법인데 실은 feathering 기법으로 우리 두피를 하게 되면 다 퍼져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뭘로 했었냐면은 엠보 니들 갖고 했었어요. 엠보 니들 갖고 했었는데 엠보 니들 가지고 힘 조절을 못하면은 실은 우리 자연모 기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힘 조절을 못하면은 다 퍼져 버립니다. 그래서 자, 자연모 기법을 저희 니들 CMC9 저희 니들 가지고 자연모 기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 색소가 좀 남았을 건데 제가 해볼게요. 가볍게 우리 빗질하듯이 속도를 조금 천천히 이렇게 하면은 진짜 모발처럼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니들 자체가 워낙 얇다 보니까 우리 모발의 두께 정도밖에 안 나요. 자, 가볍게.
자, 빗질해 주듯이 가볍게만 내리면은 지금 보시면은 9개의 선들이 살짝 겹치듯 안 겹치듯 나오다 보니까 훨씬 더 진짜 모발처럼 진짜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실은 니들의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깊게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퍼짐 현상은 바늘이 깊게 들어갔을 때 퍼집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했던 것은 0.75 보시면 0.75 놓고 가볍게 했어요. 얘 같은 경우는 탄성이 없기 때문에 제가 0.75를 했어요. 근데 피부 같은 경우는 약간의 탄성이 있다 보니까 제가 0.75에서 1mm, 1.0mm 정도 놓고 쓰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보통 0.75에서 1mm면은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다 돼요. 그래서 이렇게만 쓰시면 크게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게 자연모 기법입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머리 안쪽에 숱이 유난히 없어서 살이 많이 보이시는 분, 이런 분들은 진짜 모발처럼 이렇게 빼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자, 지금 다 원장님들 아시는 도트 기법. 자, 한 번 색소 찍어서 이만큼을 찍었어요. 이만큼 더 찍을 수 있는데 제가 중간에 멈췄고요. 그 다음에 얘는 throwing 기법. 자, 얘가 롤링 기존에 나온 롤링 기법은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다 뭉쳐요. 실은 저희 머신, 저희 니들 갖고도 이렇게 뭉쳐요. 그래서 색소를 떨어뜨려 놓고 막 비벼가지고 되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쓰지 마시고요. 롤링 기법은 쓰지 마시고. 자, 이걸 throwing 기법, 이 방법을 써야 되는데 기존에 나와 있는 머신이나 니들은 이 느낌이 절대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롤링 기법은 다 이렇게 뭉쳐버립니다. 그래서 저희 니들 CMC 이번에 특허품 9피짜리 니들은 throwing 기법 이 느낌이 돼요. 연하게 맹함을 준다는 느낌. 도트 기법을 해놓고 이 기법을 뿌려놓으면 훨씬 더 양이 더 많이 찍힌 것 같은 느낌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모발이 좀 어느 정도 있는데 속살이 진짜 머리털처럼 내주고 싶다. 그래서 자연모 기법. 자, 이 니들 가지고 이 머신 가지고 자연모 기법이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나오는 니들이 머신 다 한 개도 없었어요. 저희가 최초로 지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이거 보시면은 대박이라고 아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걸 써봤더니 진짜 말 그대로 대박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잠깐 소개해드렸던 것은, 자, MTS, 지금까지 했던 MTS는 피부에다가 앰플을 떨어뜨려 놓고 색소를 앰플 주입하는 방식인데, 이제는 이 컵에다가 앰플 저장해 놓고 찍어서 찍으면은 MTS도 이만큼의 효과가 납니다. 엄청나게 기존에 나왔던 MTS와 완전 다른 효과를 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도트 기법, throwing 기법, 자연모 기법, 이 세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뭐 저희 뭐 SMP, SMP 교육을 안 받았다 하더라도 저희 머신과 저희 니들만 사셔도, 그리고 제 영상만 보시고 흉내만 낸다 따라만 하셔도 시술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누구나가. 그래서 심지어는 셀프까지도 할 수 있는, 그래서 이런 대박인 니들이 저희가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이거 보시고요. 저희 니들이 기계로 찍어낸 니들이 아니에요. 다 수작업으로 해서 만들어진 니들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지기가 되게 힘들게 나온 니들이고, 뭐 감히 흉내 낼 수 없는 니들이에요. 그래서 저희 국내 최초 특허품으로 나온 니들이고요. 이 니들 가지고 지금까지 1시간씩 했던 것을 10분에 단축시키고, 자, 1시간씩 찍다 보니까 금액이 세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경쟁력이 생깁니다, 이제부터는. 그래서 1시간 찍었을 때 100만 원을 받았으면은 얘 같은 경우는 10분만 찍어도 1시간 찍은 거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찍고 효과가 결과물이 훨씬 좋다 보니까 금액이 반 이상 떨어져도 충분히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니들 갖고 쓰신 분들은 대박이라는 표현을 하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시술도 빠르고 가격도 떨어져도 되고 내가 필요하지 않으면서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저희 니들 보시고 저희 머신 갖고 계신 원장님들은 이거 잘 사용하시고요. 혹시 SMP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MTS를 지금 하고 있는데 조금 더 효과 있는 MTS 시술을 하고 싶다 보면은 저희 머신과 저희 니들 구매하시면은 진짜 말 그대로 대박 짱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CMC 9P needle 설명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는 1P의 가이드가 나와가지고 하는 방법, 1P의 throwing 기법이나 도트 기법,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저희 머신과 저희 니들을 가지고 똑같이 하는 방법을 다음에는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 머신과 니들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 그래서 최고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결과는 상상 이상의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항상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저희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인분들도 소개 많이 해주시고 저희 머신과 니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요. 자, 최고의 제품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